네, 안녕하세요. 망고입니다. 오늘은 음, 저희 나이에 대해서 공개할 건데요. 어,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두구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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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입니다. 여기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봤나요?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네, 봤, 봤으면 알겠죠? 저는 열한 살이고 초등학교 사 학년입니다. 네. 왜 지금 이 영상으로 그, 왜 그걸 알려주냐? 어, 나중에 막, 나이 누구예요? 막, 나이 공개해주세요? 막 이런 질문 별로 안 좋아해서, 어, 그래서 좀, 이렇게 빨리 공개하는 게 더 낫잖아요? 어, 자, 차라리 이름도 공개해버릴까? 네, 이름도 내친 김에 이름도 공개하겠습니다. 아, 그 이름은 안 되고, 아, 이름, 이름, 아니, 그냥 이름 공개하죠. 구. 예, 공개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보이나요? 이렇게. 어, 이름은 박민구입니다. 어, 이름이 살짝 특이할 수도 있는데, 뭐, 이렇게, 오늘은 뭐, 그, 영상을, 제 나이와 제 이름을 공개하는 영상을 찍어봤고요. 다음에는 진짜 실물, 실물을 공개할지도 몰라요. 근데 실물은 제가 공개하면, 어, 제가 레, 레알 극혐이라서, 어, 나중에 공개하겠고요. 그러면 오늘 이상 여기까지, 어, 좀 짧, 짧아서 죄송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!